하나님의 자녀 고흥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 동안 부모님께 순종하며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 보이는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부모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나요? 심부름도 잘하고 힘들어하시는 부모님의 어깨도 주물러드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암송해 드렸나요? 어때요? 부모님께서 기뻐하시던가요? 아마 엄청 기뻐하셨을 거예요. 그럼 한 번만 하지 말고 항상 해드리세요. 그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예배를 통해 알아볼까요?
오, 사랑이 와, 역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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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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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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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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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어, 잘했어. 자, 이제 집중이야. 숨은 그림 찾기 하는 거야. 자, 우리 친구들이 지난주부터 숨은 그림 찾기 하자 그래서 전도사님이 숨은 그림 엄청 많이 준비해놨거든. 그래가지고 오늘부터 이제 숨은 그림을 계속 할 거예요. 오늘은 똑같은 모양을 찾으면 돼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자, 너무 쉽죠? 오늘은 너무 쉬워요. 자, 여기 있는 그림하고 똑같은 그림을 찾은대. 그냥 하지 말고 순서대로 찾자. 자, 먼저, 먼저 이게 뭘까?
부채.
그렇지, 부채. 자, 이 부채 본 친구. 하민이, 하민이. 하민이가 제일 먼저 들었으니까. 그렇지. 아우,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뭐예요?
맞다.
로켓. 자, <laughs> 오, 예, 잘했어요. 하나 골라갖고 얼른 가세요. 자, 아까 부채 있었고, 로켓 여기 있었어요. 자, 이제 세 번째. 이게 뭐예요?
연필.
연필.
아, 찾았다.
아, 한결이. 한결이가 맨 먼저 들었어.
한결이가 손을
자, 손 어디요? 한결이가 손을 들었어요. 아니, 아니, 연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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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필 찾아봐.
연필.
자, 아까 로켓 위에, 로켓 위에.
나무.
파, 그렇지. 잘했어.
아니,
골라가세요. 자, 여기 있었어요. 자, 아직도 네 개가 남아있어요. 이게 뭐예요?
럭비고 그루터기 그루터기.
럭비공! 자, 저기, 저 친구.
어, 승찬이.
어, 승찬이 빨리 와.
괜찮니?
럭비공이야. 너무 쉬워, 오늘은.
다 알아요.
오늘은 너무 쉬운 것 같아.
전에 다 알아요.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야구공.
있다.
야구 방망이.
어, 야구 방망이다. 야구 방망이.
야,
자, 자,
로켓 밑에.
어, 잡았어.
가온아, 로켓 밑에.
잠깐만.
잡았어.
누구 이름이 뭐지?
어.
어, 거기네.
하늘이 하늘이. 자, 어디 있어?
오케이.
어,
야구 방망이고.
찾았어.
이쪽에, 이쪽에 토끼 있는데, 토끼 있는데.
그 로, 로켓 밑에. 로켓 밑에.
있는데.
그렇지.
그렇지.
아, 잘했어요. 여기 하나 골라가세요. 자기가 먹고 싶은 걸로.
방망이구나.
자, 럭비공. 그 다음에 야구 방망이. 자, 가온이.
거북이 등에 있다. 거북이 등에.
찾았다.
예. 가을이, 가을이. 가을이.
가온이가
가을이.
어,
싫어.
어딨어?
거북이 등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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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거기 아니.
아니, 아니, 더 가야지.
위로.
팽이, 팽이, 팽이.
더, 더, 그렇지, 더 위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여기.
<laughs> 여기 집어가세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다.
아이, 찾았다.
이게 얼굴
찾았다.
잠깐만, 어, 알았어.
모자 아니야, 모자?
자, 어디? 어, 자, 이거 누가 쓰는 모자야?
그렇지.
군인 아저씨.
군인.
자, 여기 하고. 자, 우리.
아, 거북이 등이 아니었어요?
<laughs> 거북이 등이냐고 물어보신다.
나도 처음에 거북이 등인 줄 알았어.
야. <laughs> 잘했어요. 자, 우리 이제 예배 드려도 되겠죠?
네.
어, 자, 우리 뭘 할까요? 찬양 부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거 형아가 버려줬어? 고마워. 그래. 고마워. 조그만 두 손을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입술을 입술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입 열어 입을 열어 찬송 찬송해야지. 은호 그럼 얼굴이 안 나와. 쫑긋쫑긋 두 귀를 두 귀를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야지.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송 부르고 장경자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저거 초콜릿 뭐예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씨를 허락해 주셔서 햇빛은 쨍쨍 내서 뜨겁지만 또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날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우리가 날마다 마음속에 기쁨과 행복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 마음, 우리 마음이 날마다 즐겁고 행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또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밖에 야외 생활을 많이 하지 못하지만 우리에게 건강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기쁘고 행복한 마음으로 건강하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날마다 우리 입술에 찬양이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할 수 있는 아름다운 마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또 예수님을 알지 못한 아직 알지 못한 우리 친구들 많이 있어요. 하나님 그들에게도 예수님을 이야기해주고 또 예수님의 사랑을 이야기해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를 위해서 수고하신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날마다 강건하게 허락해 주옵소서. 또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해주실 거예요. 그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그 말씀에 따라서 실천하며 또 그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 살아갈 때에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앞으로 날씨가 더욱 점점 뜨거워지고 또 습기도 많아지고 장마도 올 건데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건강을 허락해 주셔서 모기에도 물리지 않게 하시고 또 우리가 튼튼한 몸과 튼튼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날마다 기쁘시게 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달의 말씀 읽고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찬양 부르겠습니다.
시작! 나는 나는 하고 뜻을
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아멘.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띠리리 찬송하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가슴, 가슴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지요. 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그럼 이 주일의 말씀 따라 읽고 나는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찬양 부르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듣겠습니다. 내 네. 이름으로 이름으로 일컫는 일컫는 내 내 백성이 백성이 그들의 그들의 악한 악한 길에서 길에서 떠나 떠나 스스로 스스로 낮추고 낮추고 기도하여 기도하여 내 내 얼굴을 얼굴을 찾으면 찾으면 내가 내가 하늘에서 하늘에서 듣고 듣고 그들의 그들의 죄를 죄를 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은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함을 알아볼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사랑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친구들, 여기 여러 물건이 있어요. 어떤 물건들인가요? 축구공, 청진기, 소방관 모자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물건의 주인인 의사 선생님, 소방관, 축구 선수가 있어요. 각각 물건의 주인을 찾아보아요. 축구공의 주인은 축구 선수이고, 청진기의 주인은 의사 선생님이고, 소방관 모자의 주인은 소방관이에요.
이와 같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주인이 있어요. 내 집, 내 음식, 내 옷 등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의 주인은 바로 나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내가 살고 있는 이 땅도 내 땅이에요. 하지만 이것은 진짜 내 것이 아니라 내가 살고 있기 때문에 내 것처럼 살아요.
그렇다면 이 그림은 무엇인가요? 맞아요. 바로 대한민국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의 주인은 누구인가요? 우리나라뿐 아니라 온 세상의 주인이 계세요. 그분은 누구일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알아볼까요? 지난주에는 십 계명 중 오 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에 대하여 배웠어요. 공경은 무엇이라 했나요? 공손히 받들어 모신다는 뜻으로 순종하고 사랑하는 마음과 행동을 말해요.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을 통해 이 세상에 태어났어요. 아기가 태어나면 부모님이 소중하게 돌봐주세요. 우유도 주시고 기저귀도 갈아주세요. 아프면 간호해 주시고 병원도 데려가 주세요. 아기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아빠 엄마의 사랑으로 쑥쑥 자라나요. 집, 음식, 옷, 사랑. 이렇게 부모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세요. 정말 감사해요. 그 중에 가장 감사한 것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알려주신 거예요. 집에서는 기도도 해주시고 말씀도 같이 읽어주세요. 주일에는 손잡고 교회에 데리고 오셔서 같이 예배도 드려요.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를 돌봐주시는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께 순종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놀라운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것은 바로 이 세상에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는 복을 주신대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먼저 부모님께 감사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우리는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부모님을 사랑하며 감사하는 자녀가 되어야 해요. 그리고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어요. 아빠, 엄마 말씀에 네 하고 순종해요. 엄마가 찬양아 이것 좀 도와줄래 라고 말씀하시면 어떻게 대답할까요? 네 라고 대답해요. 아빠가 사랑아 예배드리자 라고 말씀하세요. 어떻게 대답할까요? 네 라고 대답해요. 엄마 아빠가 순종아 교회 가자 라고 말씀하세요. 어떻게 대답할까요? 네 라고 대답해요. 우리는 모두 부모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이렇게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오늘은 말씀을 통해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하셔요. 어떻게 기도할까요?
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모인 사람들은 모두 기뻐하고 있어요. 바로 오늘 하나님을 예배할 성전과 왕궁이 완성되었기 때문이에요. 성전 건축을 마친 후 하나님께 봉헌하는 낙성식이 열렸어요.
봉헌이란 드려진다라는 뜻이고 낙성식이란 건축물의 완공을 축하하는 의식을 말해요. 솔로몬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을 완성하고 함께 모여 하나님께 감사 예배 드렸어요.
모두들 하나님을 예배하고 서로서로 축하했어요. 십사 일 동안이나 계속된 감사의 제사와 축하의 시간이 끝나고 모든 백성은 집으로 돌아갔어요. 솔로몬 왕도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궁전으로 돌아갔어요. 낙성식을 마치고 돌아온 밤에 솔로몬 왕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내가 이곳에 나에게 예배하는 성전을 마련했구나. 만약 내가 이스라엘에 비가 내리지 않게 하거나 메뚜기 떼로 벌하거나 병으로 벌을 내릴 때에 이 성전에서 내 백성이 죄에서 떠나 기도하고 내 도움을 구하면 죄를 용서하고 그 땅을 고쳐주겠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라를 위해 기도하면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주인이세요. 그리고 온 세상의 주인이세요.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나라의 주인이세요.
이제 우리나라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 수 있나요? 대통령? 군인? 아니지요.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포함한 온 세상과 온 우주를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주인이세요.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예요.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에서 떠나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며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주세요. 다 같이 외쳐볼까요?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우리나라의 주인이시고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정말 멋진 분이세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나라를 위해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우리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믿고 경배한 우리나라의 잘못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요. 우리나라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나라가 되도록 기도해요. 그 외에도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나지 않고 통일이 되도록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도록, 환경이 오염되지 않고 자원을 잘 사용하도록, 전염병이 생기지 않고 건강한 나라가 되도록 기도할 것이 아주 많아요. 우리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를 꼭 들어주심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지 못했던 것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도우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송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 우리 친구들, 나라를 위해 기도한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나라를 사랑하는 거예요. 나라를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가 나라를 위해 어떤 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길에 떨어진 휴지 하나를 줍는 것도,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고 분리수거를 잘하는 것도, 어른들을 보면 인사 잘하는 것도 나라를 사랑하는 거예요. 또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우리나라에서 전쟁이 나지 않고 통일이 되도록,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환경이 오염되지 않고 자원을 잘 사용하도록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그럼 다음 주에는 우리 친구들이 나라를 더욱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어 만나요. 안녕.
어, 너무 잘했어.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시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크게 했나 봐.
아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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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자, 뒤로, 뒤로, 뒤로 조금만 가줘.
나는 나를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이렇게 좋은 곳에, 이렇게 좋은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있잖아. 그치? 뭐 누구한테 감사해야 될까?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엄마 아빠한테도 감사해야 돼요. 엄마 아빠가 없으면 일어서 일어서. 자, 우리 율동 마지막 율동하고 집에 가게.
야, 집중 숨기.
왕, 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다. 모두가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 공주, 예, 공주 할 거야. 예쁘게. 공, 공. 공, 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다. 모두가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잘했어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자, 자기 가방, 자기 가방.